아프리카 닉네임 모험가 고양이. 그 다음에 <laughs> 아이디가 왜 이래. <laughs> 자, 중남 캐릭이, 아, 대남 캐릭이겠죠, 아무래도. 호미습득. 거상 닉네임이 호미습득이고요. 호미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 고양이를 등에 업고 호미질로 이제 밭에서 밭농사를 짓는 거죠. 전장잔액 <laughs> 이건 뭐야? 백이십오. 이거 웃길라고 이러는 거지. 전장단액 백이십오 번 뭐야? 자, 그 다음에 신등 백, 백 레벨에다가 본캐렙 이백십일 레벨. 오늘따라 캐평을 굳이 안 받으셔도 되는 분들이 자꾸 나오네. 음. 여러분들 이백, 본캐 이백 넘게 찍었으면 막 현질 많이 해가지고 본인이 뭐 갈 길 못 찾겠다 이러신 거 아니면 캐평 굳이 안 받으셔도 돼요. 어, 아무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데마시아 갑시다. 음, 전장잔액은 좀 웃겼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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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이거 봐. 어, 지금 캐릭터 어마어마하잖아. 다 모아놓은 것 같은데. 자, 일단 본캐릭부터 봅니다. 풀테셋의 독각기공이라. 음, 태갑이 거불이긴 한데. 음. 그 다음에 스칸다 쿠크리 있고, 음, 그래요. 그 다음에, 어, 치유, 스탯은 잘 찍어주셨고, 예, 치유대남이네요. 순수하게. 독각까지. 야, 이거 어마어마하다, 캐릭이. 이런 분들은 나올 필요가 없는데. 음. 근데 현질을 좀 하신 것 같긴 해요. 그 다음에 쿠베라 마차가 주력 딜러인 것 같은데, 장수 소개 드릴게요. 쿠베라, 발석거, 흑룡차, 라시아, 김유신, 맹호, 오행기 다 있네요. 어, 올라운드. 음, 축구 구단으로 치면 거의 첼시가 나온 거죠. 바르샤나. 음. 아유, 모래 형님 어서오세요, 형님. 어, 요즘 바쁘셔가지고 잘 못 오시지. 자, 장수 일곱 마리에다가, 거기다가, 뭔가요, 얘는? 어, 저기, 벵골, 벵골에다가, 나 얘 처음 보는 앤데? 뭐지? 어. 이백 렙짜리, 알 수 없는 인도용병. 음, 한 마리 있고. 자, 장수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장수. 쿠베라 마차, 해갑에다가 태투, 사두지팡이. 딱 저렴하게, 어, 딱 필요한 것만 세팅해 놓으셨네. 좋고, 어, 뭐, 발석거 그냥, 어, 화려해. 어, 해왕갑옷에다가 기태셋에다가 자령부에 봉기부까지. 얘도 마찬가지고, 어, 흑룡차 역시 봉기부에다가 해왕갑옷 기태셋, 라시아와 해왕갑옷 기태셋, 김유신 해왕갑옷 기태셋, 맹호 기태셋, 오행기 해왕갑옷 화열검 기태셋, 음, 벵골 기태셋, 거기다 쿠조까지. 음.
자, 이분이 어떤 고민이 있으실지 겉으로 보기엔 전혀 고민이 없어 보이시는데 한번 볼게요. 응? 마차 서른, 서른 셋 있다고? 와! <laughs> 나 서른 셋 눈으로 본 거 처음이야 지금. 아, 이 캐릭에 돈 많이 쓰셨는데. 풀백 애들 하나도 없나? 풀백은 없네요. 아, 질문 좀 긴데 한번 읽어볼게요. 음, 이거는 건너뛰고 제가 요약, 간추려서 요약만 할게요. 음... 그러니까 이겁니다. 원래 장수 온라인을 하시던 분인데 그 장수의 지금 데미지가 너무 낮아서 실망을 해서 고민이 된다. 간추림이 이거예요. 짧게 말하면. 이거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모험가 고양이님. 제가 그때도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그 항상 제가 말하는 거지만, 거상의 사냥 컨텐츠는 총 삼 단계가 있습니다. 아래서부터 하중 상 난이도로 장수 온라인, 본캐 온라인, 신수 온라인 순서인데, 장수 온라인은 일반적으로는 본캐를 능가할 수는 없어요. 일정 시기가 되면 비슷해지는 시기는 있어. 근데 장수가, 아니 그 초월자들 말고, 음, 막 그 전설의 뭐 삼 대장 뭐 이런 사람들 말고는 일반적으로는 능가할 수 없어요. 같은, 같은 돈을 들이고 같은 레벨이다. 그럼 본캐가 무조건 세게 돼 있어. 어, 장수보다. 그리고 본캐보다 당연히 신수가 더 세고요. 같은 레벨에 같은 템이라고 쳤을 때. 음. 그렇게 생각했을 때는 실망하신 것도 이해가 되고, 지금 보니까 두이를 잡으러 가셨다는데 두이가 굉장히 강력한 몬스터거든요. 일반 장수로 잡기에는 정말 힘든 몬스터야. 음. 그래서 그러신 거예요. 음. 쿠베라마차가 만렙에다가 풀백이었으면 아마 얘기가 달랐을 거예요. 투자를 더 해야 된다는 얘기죠. 본캐만한 그 효율을 발휘하려면. 어, 그렇게 말씀드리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청랑 잡다가 갑자기 쿠베라, 아, 저기, 두이로 넘어갔다. 이거는 두이 피가 이십칠만일 텐데, 쿠베라마차는 몰이사냥, 그 두 번째, 이거는 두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가 쿠베라마차는 몰이사냥하는 장수지, 보스몹 잡는 장수가 아니에요. 항우, 쿠베라마차, 맹호 다 마찬가지야. 범위가 어느 정도 넓고 사정거리가 길고, 그래서 몰이사냥하는데 편한, 편한 장수지, 결코 뭐 보스몹 잡는데 좋은 산, 좋은 장수가 아닙니다. 쿠베라마차 이백이십일 렙이신데 얘보다 개조 내전차 백 레벨짜리가 아마 두이 더 잘, 더 잘 잡을 거야. 그러니까 장수들의 특성을 조금 더 이제 파악을 하시는 게 좋아 보여요. 어...
보스몹보다는 몰이사냥 용도로만 쿠베라를 쓰시고, 만약에 보스몹이 잡고 싶으시다 그러면 개존의 전차를 한 마리 영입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제 생각에는. 큰 돈 들이시지 마시고. 자, 우리 저기 뭐야 모험가 고양이님의 답변을 기다리겠습니다. 음. 제 말을 듣고 이제 좀 어떻게 해야 된다고 감이 잡히셨을 것 같은데, 쿠베라를 계속 키우겠다 아니면 전환을 하겠다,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찬이 어서와. 음. 이미 기름 가고 있다고? 석상 있었어? 그러네. <laughs> 하... 이 기린 나오겠는데? 음, 이 기린 나왔네, 지금. 한 이십억, 이십오억 정도만 더 있으면 기린 한 마리 나오겠다. 솔직히 이 정도면 기린이 나오게, 나올 수 있는 캐릭터야. 어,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 지금 세팅을 잘 해놓으셔서 레벨도 뭐 나쁘지 않고요. 전혀 기린 가도 이상하지 않은 캐릭터인데, 어, 현질을 많이 하셔가지고 재미가 없을까봐 그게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음. 몰이사냥은 산문이란 곳이 좋을까요? 그럼요. 어, 좋죠. 맹우도 있으시겠다. 거기다 독각기군까지 있는 데다가 거기다 수호물 꽂고 원클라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러면은 뭐 산문 세네 부대씩 몰아잡지, 이 정도면. <clears throat> 도발부가 없으시네. 음, 도발부가 없다. 여기 해태 서버지 참. 아니, 돈도 없으셔. 산문을 한번 그럼 가봅시다. 출입증 당연히 있겠죠, 그죠? 어. 산문 사냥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끝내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캐릭이면 음, 뭐 어차피 다 나오셨으니까 현질, 만약에 저한테 저 석상들이랑 근원들 맞추기 전에 질문하셨으면 아마 현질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을 텐데 이미 하셨으니까 이 정도면은 기린 나와도 전혀 하자 없는 캐릭입니다. 가셔도 돼. 음. 화면이 안 보인다. 어, 미안해 미안해. 죄송해요. 어, 죄송해요. 내렸어 내렸어. 음, 이 정도면 나와도. 와! 이거 이분 저처럼 그냥 장수혜자신데, 장수성애자.
<laughs> 이거 이분 저 같은 장수성애자인데요. 어, 기, 지금 <laughs> 거기다가 세스노카미까지 있네. 그 와중에 이름은 노다카미. 전 해고했죠. 어. 뭐 이렇게 게임 즐기는 것도 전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기만의 방법으로, 음, 게임을 즐기시는 거기 때문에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음, 잘, 잘 키우고 계신데 왜? 어. 뭐 이 정도 됐으면 기린 나와도 전혀 문제될 게 하나도 없지. 어, 그렇잖아 여러분들. 내가 따로 말 안 해도 이거 기린 나와도 전혀 문제 없잖아. 근데 문제가 지금 내가 유기전 갈 돈이 없어. <laughs> 유기전 갈 돈이 없어! 뭘 팔아야 돼? 잠깐만. 오래된 동전 열 개만 팔까? 못 팔아요 여기서. 나, 나 마을 가야 돼. 나 유기전. 어, 여기 있다. 치우천아 이거 팔아도 되나? 아, 영혼석 있구나. 이거 팔면 되겠다. 됐어. 이 캐릭터가 좀 지나치게 오버스펙 느낌이 있어 현재. 음, 삼문을 한번 가보자고. 이 정도면 씹어먹지 뭐. 삼문. 아유, 너무 좋지. <clears throat> 독각기공까지 있는데. 아, 벵골은 전혀 쓸 필요도 없어요. 전혀. 아무런 도움 안 돼, 여기. 대남이기 때문에. 대남 많아도 육천이나 되는데. 아, <laughs> 돈이 없어. 미칠 것 같은데? <laughs> 돈 다 어디다, 어디다가 갖다 놨어. 이거 지전, 내가 해킹할까봐 이거 지전으로 빼가지고 싹 빼놓은 거 아니야, 이거? 그러기에는 석상이 있네. 어, 이건 진짠데. 이거는, 이건 진짠데. 쿠베라도 고사냥터 가능한가요? 삼 문 이상은 장수로 힘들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초월자들 아니면 막 장수 하나에 백억씩 투자하고 이런 분들 아니면 삼 문 이상 힘들어요. 제 맹호도 이제 만렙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안 돼. 못 잡아. 어, 돌쇠 잡기 너무 빡세. 음, 근이 이런 거 택도 없어. 피를 못 깎아요. 잡을 수 있어. 어거지로 한두 부대 정도는. 근데 그렇게 잡느니 차라리 뭐 암흑사냥개나 청랑 같은 거, 어, 중하급 몬스터를 여러 마리 몰아잡는 게 경험치가 더 좋기 때문에 그렇게 안 잡죠. 일반적으로. 아무 의미 없어. 무난한 장수 온라인 유저는 청랑만 죽어라 해야 되는군요. 아닙니다. 어, 이 정도면 청랑 잡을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지금 친다문 가도 그냥 씹어먹을 것 같고 불도마뱀 가도 되고 다 가도 돼. 그러니까 삼 문 이하 사냥터는 다 가도 돼요. 모든 사냥터를 이 정도면. 어. 청랑보다 상제도 좋고 경험치도 좋은 사냥터가 많은데 굳이 청랑을 갈 이유가 하나도 없지.
만약에 청랑이 그 재미가 있으시면은 청랑에서 만렙 찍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청랑이 그만큼 경험치를 많이 주는 몬스터예요. 청랑에서 만렙 충분히 찍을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해태 서버에 사람 많지 않기 때문에 몰이사냥 뭐 네다섯 부대씩 몰리면은 잘 잡을 수 있잖아. 와, 이거 걱정되는데. 근데 삼문 막 네다섯 부대씩 붙을 것 같은데? 어, 서버가 불도간데 안 박힌다고? 그럴리가. 레벨이 이백이십인데? 부대 설정. 아, 또 그지같이 또 네 부대 붙었니 지금? 네 부대네. 아니, 세 부대인가? 라시아 있고 사 번. 염력사 말고 흑룡차 삼 번. 일 번, 이, 이 번이 쿠베라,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발석거. 오케이. 삼 번, 이 번, B. 아, 얘는 이거 만화 채우는 포인트가 어디야? 클릭이 안 되네. 이거 쿠베라가 딜이 모자란 게 아니고 쿠베라가 계속 죽는 거 아닙니까? 아이고, 간지당님 별풍선 백 개로 팬가입, 통금 팬클럽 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캐평 중이라서 어, 일어나서 인사 못 드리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간지당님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보자 보자. 오늘 첫 번째 어, 별풍선 별풍선 백 개 터졌던 것 같아. 목이 메네. 아, 뭐 오행기까지 있어? 여기 끝났지. 얘 피 안 까요. 독각기. 아이고, 너 오지 말고. 어. 볼드모트랑 도비 죽으라고 놔두고. 어차피 쟤네들 필요 없으니까. 어, 답별님 어서오세요. 이걸로 삼문을 못 잡는다고? 그럴리가. 이렇게 좋은데?
어, 앞에 있는 애들은 죽지도 않아. 피도 안 달아. 음, 염력사 뭐 죽으라고 놔두고. 아이고, 마나 너무 막 썼나 보다. 보자. 음, 얘는 살리지 말아야겠다. 음. 제가 이게 제 캐릭터가 아니라서 어, 좀 타격점이라든가 쿠베라를 많이 안 써봤으니까 나도. 예. 그런 거 좀 익숙해지면 아마 문제 없이 잡을 거예요. 땡겨 니 얼굴 보세요? 아니, 답변님 왜 갑자기 저한테 어택을, 어, 땡겨 니 얼굴 보라는데? 왜, 왜, 뭐 묻었어? 어, 땡겨 니 얼굴 보라는데? 아니, 왜 이게 안 붙어? 음, 한 두세 부대 정도 딱 잡아보고 싶은데. 음... 어, 은당구랭님도 오셨네? <laughs> 땡겨 니 얼굴 보래잖아. <laughs> 아니, 갑자기 어택을 저한테. 아, 겁나 안 붙네 진짜. 저리 가봐요 님들. 나 좀 한 번만 잡자. 그렇지, 깔끔했어. 역시 사람 소리를 질러야 돼. 목소리 큰 사람이 한국에선 이기거든. 자, 보자. 음, 이쯤? 깔끔했고 육 번. 오케이. 사 번 써주고 좀 모일 때까지 기다리죠. 음, 마나를 아끼기 위해서. 얘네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저거. 저 몸빵으로 미친 애들이라서 어, 절대 안 죽어. 피도 안 까였을걸? 절대 안 까여. 예, 그렇지. 깔끔하고. 어디를 조져줄까? 여기? 다음 어디 조져줄까? 음. 이게 정확한 방수 측정을 하셔가지고 몇 방 갈리면 어디다가 몇 방 갈길지 그거 나오면은 이거 삼 분 세네 부대 넉넉하게 잡을 수 있어. 예, 넉넉하게 잡네. 음, 요런 식으로. 제가 방수 측정이 정확히 안 돼서 그러는데 좀 아쉽다 이건. 자, 아무튼 음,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음, 세 부대 넉넉하게 잡네요.
뭐 만약에 좀 빡세다 싶으면 여기다가 도술사 이백짜리 하나 더 추가해주면 그냥 씹어먹지. 어, 산문 뭐 세네 부대 넉넉하게. 자, 어, 캐평 여기서 맞춰도 되겠죠? 어, 청랑이랑은 얘 산문 여기 사냥하시면 상제 비교도 안 되게 높을 겁니다. 여기서 만렙 찍으시면 돼. 쿠베라. 끝! 음. 캐평 끝.
사랑이란 운명과 함께
제가 제 캐릭이 아니라서 조금 이제 컷 미스나거나 생각 못한 뭐 다른 조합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모험가 고양이님이 실제로 하시면 훨씬 더 편안하게 사냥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는 때에도 난.
자, 다음 분 누군가요?